보고.
네. 이현동님 질문하신다.
뭐예요?
보좌관님, 김정훈님이 신인님 영상에서 어떤 점에 마음에 꽂혀서 하늘궁에 입성했는지 물어봐 주시길 바랍니다.
저는 단순해요.
네.
우주과학.
우주과학?
네.
음.
영상. 내가, 내가 왜 지구에서 태어났는데 나는 하늘궁으로, 아니, 하늘궁이 아니라 나는 결국에는 지구를 떠나서 하늘로 갈 사람이다.
아. 아, 맞아. 그거 예전에 저랑 얘기했었죠.
네, 그러니까 영상이랑 우주과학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, 뭐 유에프오라든지 이제 유에스오, 수중, 수중에서 촬영되는 이제 뭐 그런 비행체들.
네. 음. 음.
그러니까 이런 데 원래 관심이 많았어요.
음. 오.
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하늘을 바라볼 때 저 혼자 말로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.
네.
나는 결국엔 지구를 떠날 거다.
아. 저랑 비슷해요.
네.
저는 떠날 거다 보다도 내가 여기 왜 있지?
그 생각이 같이 든 거예요, 그냥.
응. 아, 나 여기 있기 전에 어디 있었지? 그래서 이제 물어봤어요, 엄마한테.
그리고 이,
다섯 살 때. <laughs> 꼬맹이가 이렇게 물어본 각도도 기억나. 밑에서 이렇게 위로. 옆에 초록색 휴지통 있고. 엄마, 나 태어나기 전에 어디 있었어? 근데 엄마가, 음, 누가 아빠 뱃속에 있었다. 이러고, 뭐, 뭐, <laughs> 뭐, 아, 뭐, 뭐, 처음에 엄마 뱃속에 있었겠지?
네.
예. 말 못하니까, 음, 뭐요?
그리고 이런 생각도 들지 않던가요? 불현듯 내 전생이 있었다면 나는 전생에도 이런 생각을 똑같이 했을 것이다라고.
예. 그렇죠.
네.
예.
그게 증거예요.
그러면 전생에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본, 본질을 갖다가 막 그냥 앞에서 그냥 본 거예요, 본질을.
예. 예, 전생에는 또 그 전생을 궁금했을 거고, 이번 생에 전생 궁금해하듯이.
네. 네.
안녕하세요. 어, 뭐 하세요?
안녕하세요.